오쓰! 극진가라데 해운대 도장 현성호 사범입니다. 자, 오늘은 뒤돌려차기 뭐 컨비네이션으로도 뒤돌려차기를 많이 해왔고, 그리고 영상으로도 많이 뭐 뒤돌려차기가 들어가는 영상들을 많이 올렸는데, 뒤돌려차기 그 하나만 가지고 설명을 해보진 않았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뒤돌려차기에 대한 설명하고 뭐 이제 뒤돌려차기에 대한 연습을 좀 해볼 건데, 제가 오늘 가르쳐 드리려고 하는 뒤돌려차기 연습법은 완전 극초심자, 중급자나 뭐 이제 뭐 그 전에 이제 무도를 어느 정도 해보셨던 분들은 조금 시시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제 무도를 시작하는 분들이나 아니면 이제 뒤돌려차기에 대한 흥미가 있으신 분들은, 이제 한번 배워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아마 조금 유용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같이 한번 연습하면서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어스, 자, 준비. 어스. 자, 대련 준비하면 우리 그 극진가라데에서 기본적인 조수 자세처럼 왼발이 가볍게 앞으로 나와줍니다. 그죠? 대련 자세. 자, 이 대련 자세에서 앞에 발을 어깨 너비만큼 옆으로 이동시킵니다. 이동시키고, 자, 이동시킨 후에 몸이 움직인다기보다는 발이 그대로 돌면서 이렇게 등을 진다고 보시면 돼요. 자, 다시, 자, 부분 동작으로. 자, 하나 돌면서 상체도 같이 돌면서 둘, 그죠? 자, 이렇게 두 동작으로 나뉘는데, 자, 몸이 이렇게 회전하죠. 회전할 때 이제 움직이는 발 말고 남은 발이 회전하면서 다리를 들어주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앞에 발을 옆으로 움직이고 회전하면서 다리를 들어서 바깥으로 후려준다 보시면 돼요. 자, 그래서 이거를 조금 연결 동작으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되는 자세까지. 자, 다시. 자, 하나, 몸 돌리면서 둘, 셋. 그죠? 되는 자세까지. 자, 이거는 강제로 몸을 꼬우는 거예요. 강제로 몸을 꽈배기처럼 이렇게 틀어놓는 거예요. 그래서 몸을 풀리면서 발이 나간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지금은 부분 동작이지만 나중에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움직이다가 가볍게 움직이면서, 그죠? 하단 돌려차기 페이크를 주면서 움직이셔도 괜찮아요. 이거는 어차피 발이 여기서 이리로 움직이는 거기 때문에 하단 돌려차기 차는 모션을 주면서 들어가고 뒤돌차기로 들어가셔도 괜찮습니다. 이런 것도 괜찮고, 뒤돌차기가 너무 이제 오랫동안 해서 익숙해진다 그러면 사실은 이 움직임이 좋지 않아요. 이렇게 움직여버리면 몸을 이렇게 꼬았다 그러면 상대가 봤을 때 상대가 등을 지고 하는 뒤차기나 뒤돌차기의 모션이다 라는 걸 갖다가 캐치하기 때문에 이 상태가 돼버리면 뭔가 좀 긴장을 하거나 주의를 하겠죠. 그러면 이제 이 동작 자체가 미리 걸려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움직이는 게 아니고 나중에 익숙해지면 제자리에서 돌아요. 그죠? 제자리에서 제자리에서 돌고. 그죠? 자, 지금은 방금 전까지 설명한 숙련된 이제 뒤돌차기보다는 동작을 하나, 둘 나눠서 했었던 초반에 했었던 그 동작을 따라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앞에 발을 옆으로 이동, 몸을 틀면서 다리를 들고 바깥으로 뻗어나가면서 자, 연습을 하시면 됩니다. 오스. 천천히 한 걸음씩 한 걸음씩 나아갑시다. 자, 마치겠습니다. 정리. 오스.